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민요가락을 부르고 있는 중년의 여인들. 어디 무대 공연이라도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아, 보면 모르세요? 우리 시니어들이 노는 곳이에요. 재능 기부도 하고 또 축제도 나가면서 우리가 60대부터 80대까지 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저도 좀 재밌게 해주세요.
아우, 오세요. 제가 다 가르쳐 드릴게요.
아니, 도대체 이 복장은 뭐예요?
아, 이거 각설이 춤 아시나? 민요만 하면은 심심한 게 이거 양념으로 하는 것이요. 아, 이거 하면은 건강도 좋아지고 젊어지고 내가 70으로 보이는가?
평균 연령 65세. 취미 활동도 열심히 하며 즐거운 인생을 노래하는 이들. 활력이 넘쳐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다들 건강에도 자신 있으신 거겠죠?
틈틈이 짬을 내갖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둘레길도 돌고 집 주변 공원도 돌고 또 때로는 이렇게 취미활동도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혈관 관리는 아예 안 하고요. 남들은 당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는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잘 먹고 이렇게 취미 활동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나이 60 넘으면 뇌혈관 쪽으로도 문제도 있고 혈압으로 쓰러지는 사람도 있고 뭐 가까이는 저희 시어머님도 지금 심부전 쪽으로 많이 고생하고 계십니다. 나름대로 뭐 워킹도 하고 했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수영도 못하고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동아리 쪽으로 해서 나름대로 취미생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각도기. 이거 뭐예요? 공부할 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이거 하는 건데.
맞아. 산수 시간.
뭐예요?
이거 발 각도를 재면
네.
네.
혈관 건강을 알 수 있대요.
오, 그런 게 있어요?
눈으로 보이지 않는 혈관 건강 상태. 발목의 각도를 이용해 보다 쉽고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자가진단 테스트입니다. 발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겼을 때와 밀었을 때의 각도를 확인. 이 둘의 차가 40도 이하면 혈관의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다는데요. 영순 씨는 정상 범주에 속하는 결과가 나온 반면 길순 씨는 혈관 건강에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미 씨와 경자 씨 역시 각도의 차이가 40도 내외로 혈관 건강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aughs> 조금 문제가 있죠?
그래 보이네요.
네네. 이게 제가 조금 혈압이나 당뇨가 경계선이에요.
근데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는데 이게 안 좋다면은 이거 내 몸이 안 좋다는 거 아니에요?
또 운동 가지고도 안 되면 또 뭐를 해야 되는 건지.
일상생활을 하다가 손발이 저리고 어지럽다면, 극심한 피로감과 흉통이 지속된다면 혈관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요즘과 같이 일교차가 큰 환절기엔 혈관의 수축으로 심장의 부담 역시 커지게 됩니다.
대개는 혈관이 좁아지는 경우에는 동맥경화가 그 원인인 경우가 많고요. 동맥경화가 발생하는 이유는 고지혈증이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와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혈관 내에 찌꺼기들이 제일 잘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런 고혈압, 당뇨가 심뇌혈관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비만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치료하는 게 무엇보다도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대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